가, 가, 가. 그래, 백호야, 너도 반대니? 나도 반대야.
오늘은 노지 소개 영상입니다. 요 아래 부분에 저희는 자리 잡았고요. 어, 일반적인 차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자리 잡으시면 됩니다.
음, 아니면 텐트만 들고 아래로 내려오시거나.
아직까지 엄청 막 유명하진 않아서 어, 주말에도 자리가 만차가 되진 않아요.
응.
알바끼도 없는 것 같고요.
맞아. 그리고 여기 딱 오시면 제일 명당은 아마 여기가 아닐까. 나무 밑이고 평평하고 해가지고 여기가 제일 좋지 않나 싶긴 합니다. 딱 여기 자리. 저 구명조끼 무료 대여소 바로 옆자리입니다.
이렇게 물밑으로도 공간이 있고요. 어, 화장실은 폐쇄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오시는 분들은 화장실을 지참해서 오셔야 됩니다.
우선은 입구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반대편으로 진입하는 길은 없고요. 저기는 교회인지 펜션인지 그런 건물이라고 해요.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은 저희가 진입할 수 있는 길입니다. 길은 외길이고요. 좁습니다. 그러니까 밤엔 좀 천천히 들어오셔야 될 것 같고, 여기가 땅이 마른 땅이기 때문에 빠르게 달리거나 하면은 먼지가 엄청 날려요. 그래서 다른 분들을 위해 이 비포장 도로에선 저속주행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진입 자체는 이쪽을 통해서 하시게 되고요. 글램핑장 앞쪽을 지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저쪽 앞에도 다 비포장 도로이니까 꼭 천천히 주행해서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쪽 외길을 따라서 딱 오시면 보이는 게 여기예요. 근데 저기 건너편에 있는 건 펜션이고요.
일로도 근데 나가는 길이 있긴 있는 것 같다.
근데 일단 그 road view 상은 길이 그닥 없어 보이긴 해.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길이 끊긴대요. 그 무슨 기도원 사유지라고 펜스가 딱 쳐져 있어가지고
응.
이 길을 따라 쭉 가다 보면은 장소가 나옵니다.
이렇게 진입하셔서 이쪽으로 길이 나 있는 대로 쭉 진입하시면 됩니다. 진입 난이도 자체는 되게 낮아요.
저기 지금 승용차도 세단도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어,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 있는데 엄지손가락만한 것도 좀 잡히는 것 같아요. 다들 낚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여기 진짜 view는 엄청 좋죠. 그리고 여기가 어쨌든 홍천에 위치하고 있는 유원지이고요. 예전에는 이쪽에 보이는 여기 매점도 했었는데 지금은 운영하고 있지를 않아요. 그러면서 저쪽 앞에 있는 화장실도 폐쇄를 한 것 같고요. 그리고 마을에서인지 홍천군에서인지 관리하는
안전요원도 계십니다.
네.
조금 이상한 게 물놀이 금지라는 현수막이 있는데 홍천군에서 구명조끼를 무료로 빌려주고 있습니다.
음.
<laughs> 이게 물놀이를 해도 된다는 건지 아닌 건지 좀 긴가민가한데 수영금지라고 적혀 있었지 수영만 안 하면 된다는 건지 몰라도 이렇게 구명조끼도 있습니다.
어, 수영금지. 애기들 것도 있어.
어린이부터 성인 것까지 다 있는데 제일 큰 사이즈가 남자, 어, 저한테는 좀 작은 사이즈라고요. <laughs>
흡! 하고 입으면 입을 수는 있을 거야.
여기가 나무 밑에 이런 설비가 다 돼 있고 예전엔 야영장처럼 썼었나 봐요. 여기 콘센트도 있었네요.
음.
요렇게 여기가 원래는 제일 명당, 나무 아래 그늘이 좀 쳐져 있고 여기가 명당이고 그 다음이 개인적으로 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요 자리.
저는 평평하기 때문에 어, 많은 그늘은 아니지만 약간의 그늘은 만들 수 있는 공간이지요.
응.
괜찮아 보이죠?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사유지라고 해요. 그래서 마지노선은 딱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응. 딱 보시면 저기 차가 지나다니는 저 통행로 라인이랑 이쪽도 그 통행로 쪽 라인은 사유지이고요. 그 통행로 저기 있는 여기 통행로 앞쪽으로는 다 국가 소유지 땅, 뒤쪽으로는 사유지이니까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자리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뷰는 정말 좋은 편이에요. 숲을 우거지고 딱 멋진 돌산이 있고 저희 카라반도
저희는 여기 이렇게 자리 잡아놨어요.
여기에 있고
그리고 물가, 물 얼마나 깨끗한지 가까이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기 조심해야 할 점은 영상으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 유속이 좀 세요. 그래서 애들 노는 거는 어른이 잘 보면서 구명조끼 꼭 입고 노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이 입구 쪽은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데 여기 안까지 들어가면 진짜 깨끗해요. 어, 물고기.
유속이 있다 보니 어, 지금처럼 흘러가는 게 보이실지 모르는데 유속이 있다 보니 물이 깨끗한 편이에요. 부유물이 쌓이지 않고. 그래서 아주 재밌게 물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넘어지기가 진짜 딱 좋아서 아쿠아 슈즈 같은 거 신고 와야지, 크록스 신고 오면 크록스 잃어버리기 딱 좋아요. 넘어지기도 딱 좋고. 물은 진짜 깨끗하고 홍천강에 뭐 한덕교나 다른 유원지보다 여기가 더 깔끔하고 화장실만 있다면 여기가 더 좋은 장소이지 않나 싶습니다.
요 밑에까지 내려오면 올라가는 길이 꽤 험난합니다. 어떨지 모르겠다만 좀 조심스럽게 다니셔야 합니다. 돌이 대체적으로 크고 밑에는 또 모래가 깔려 있어서 아래로 내려오시려면은 확실한 사륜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No! God, please, no! No! No!
뷰도 이쁘고 물놀이 하기도 좋은 장소고요. 어, 조금만 깨끗이들 이용하신다면 정말 좋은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바람도 선선히 불어오니 나쁘지 않고요.
여기 장소는 홍천에 위치한 청벽산 물골안유원지이고요. 그렇게 검색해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엔 또 더 좋은 노지 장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봬요.
바이바이.